에녹, 독신 통장으로 고부 갈등 완벽 대비. 동치미 엠씨의 현명한 선택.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지만 이미 결혼 이후에 닥쳐올 수 있는 갈등까지 미리 설계한 남자가 있습니다. 바로 뮤지컬 배우이자 엠비엔 인기 토크쇼 동치미의 진행자 에녹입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에 진정성이 배어있는 그의 고백은 단순한 예능 출연을 넘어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고부 갈등, 돈에서 시작된다. 동치미를 뜨겁게 달군 현실 주제. 지난 오월 십칠일 방송된 동치미는 내가 시어머니일까? 며느리일까? 라는 도발적이면서도 현실적인 주제를 중심으로 수십 년 동안 되풀이되어 온 고부 갈등의 뿌리를 파고들었습니다. 단순한 불만이나 하소연을 넘어 실제 경험담과 실용적인 해법들이 쏟아지며 분위기는 점점 뜨거워졌죠. 이날 스튜디오를 가장 뜨겁게 달군 건 배우 김태훈의 진솔한 고백이었습니다. 돈이라는 게 참 묘해요 하며 말문을 연 그는 결혼 전후의 경제관념 차이로 인한 가족 간의 미묘한 감정선을 조심스럽게 꺼내 보였습니다. 결혼 전에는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서 그냥 엄마한테 맡기고 일만 했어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까 그 통장을 제가 가져가야 했죠. 엄마 입장에선 당연히 조금 서운하셨을 거예요. 이처럼 단순한 돈 문제가 곧 감정의 골로 이어지는 과정을 그는 솔직하고 담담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에녹의 엄마 통장 전략, 스튜디오를 숨죽이게 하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에녹의 이야기가 이어졌습니다. 아직 결혼하지 않은 남자지만 누구보다 냉철하고도 다정한 방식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남자. 그의 말 한마디가 고부 갈등이라는 묵직한 주제 속에 신선한 충격을 던졌습니다. 바로 이 말 한마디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조용해졌고 출연자들은 물론 시청자들까지 숨을 고르게 만들었죠. 에녹은 결혼조차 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미 결혼 이후 벌어질 수 있는 갈등까지 염두에 두고 준비해왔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결혼하면 사랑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현실적인 문제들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고부간의 갈등은 돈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애초에 그 불씨를 없애기로 결심했죠. 에녹은 그렇게 말하며 자신만의 방법을 조용히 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매달 일정 금액을 따로 모아두는 통장을 개설했고 그 계좌의 카드와 관리 권한은 어머니에게 전적으로 맡겼습니다. 이 단순해 보이는 조치 하나에 가족을 향한 진심과 배려, 그리고 예비 배우자에 대한 깊은 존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이어 엄마가 스스로의 재정적 자율성을 유지하시면 서운함을 느끼실 일도 줄고 아내도 시댁과 돈 얘기를 꺼내는 부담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단순히 갈등을 피하려는 계산이 아니라 모든 관계의 중심에 감정의 존중을 둔 선택이었습니다. 에녹의 말은 현실을 미리 직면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진심이었고 단순한 재정 전략이 아니라 가족 간의 불필요한 상처를 예방하려는 하나의 감성적 방어막이었습니다. 듣는 이들의 마음을 두드린 건 그의 방법이 아닌 그 방법에 담긴 진정성 그 자체였습니다. 돈은 단절 아닌 연결, 갈등 예방의 현명한 지혜. 순간 가벼운 농담처럼 던진 말 한마디가 대화의 흐름을 다시 집중시켰습니다. 에녹은 웃음을 머금은 채 그러나 단호한 어조로 말을 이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런 질문이 생기더라고요. 그 통장은 누가 책임지고 관리하는 걸까? 당연히 제 개인 계좌는 제가 직접 관리하고 있어요. 하지만 어머니께 드린 그 통장만큼은 카드까지 함께 드렸기 때문에 오롯이 어머니의 몫이에요. 언제든 원하실 때, 필요하실 때 자유롭게 쓰실 수 있도록 해놨어요. 그의 설명은 단순한 제도적 준비가 아니라 감정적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정교한 설계로 느껴졌습니다. 돈의 흐름에서 생길 수 있는 불신의 싹을 애초에 자르기 위한 조치였고, 이는 곧 가족 간 신뢰를 지키기 위한 작은 배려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에녹은 이어 조용한 목소리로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미리 경계선을 그어놓으면 나중에 혹시라도 생길 수 있는 불필요한 오해나 감정의 상처를 줄일 수 있어요. 실제로 결혼한 친구들 이야기를 들으면 돈 문제 때문에 괜한 서운함이나 갈등이 반복되더라고요. 저도 그 얘기들을 들으면서 나는 어떻게 할까를 많이 고민했어요. 그의 진지한 고백은 단지 한 사람의 개인적인 선택을 넘어 우리 사회에 만연한 고부 갈등이라는 구조적 문제에 던지는 작은 질문처럼 들렸습니다. 단호하지만 따뜻하고 현실적이지만 감정이 살아있는 그의 언어는 출연자들의 공감을 자아냈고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조차 저절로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었습니다. 따뜻한 통찰력으로 시청자 마음 사로잡다. 방송이 끝나기가 무섭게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에녹의 이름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에녹 진짜 현실적이다. 이런 준비성은 진짜 배워야 해. 결혼을 안 했는데 어떻게 저렇게까지 깊이 생각할 수 있지? 라는 반응들이 실시간으로 쏟아졌습니다.
댓글창에는 감탄과 놀라움이 뒤섞인 공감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특히 결혼 경험이 있는 이들 사이에서는 돈 때문에 가족 간 감정이 상한 적 있다며 그의 방식에 깊은 찬사를 보내는 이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잘 준비된 사람이라는 평가만으로는 에녹의 진가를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가 보여준 것은 숫자와 통장을 넘어서 마음의 경계를 미리 설계한 사람이 가진 따뜻한 통찰력 그 자체였습니다. 고부 갈등이라는 예민하고 민감한 문제 속에서도 그는 돈을 단절이 아닌 연결의 도구로 삼았고 상처가 아닌 배려의 출발점으로 활용했습니다. 무엇보다 인상 깊은 건 그의 언행이 꾸밈 없었고 철저히 현실을 기반으로 했다는 점입니다. 사랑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결혼 생활의 실제적인 측면을 그는 감정과 이성 사이의 균형을 통해 설득력 있게 풀어냈습니다. 준비가 곧 배려임 별표 별표를 몸소 증명한 에녹의 태도는 단지 시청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낸 것을 넘어 가족 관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한 하나의 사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고부 갈등이라는 오랜 숙제를 마주하고 있는 우리 사회에 조용한 파장을 일으켰고, 그 속에서 시청자들은 단순한 웃음을 넘어서 스스로를 돌아보는 계기를 맞이했습니다. 에녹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성견지명이 아니라 세대를 넘어 되풀이되는 가족 갈등에 대한 성숙한 접근법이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준비는 단지 통장을 나누는 행동이 아닌 관계를 지키기 위한 섬세한 배려였고, 그 안에는 어머니에 대한 존중과 미래의 배우자에 대한 신중한 사랑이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가족이니까 괜찮다고. 그러나 에녹은 말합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한다고. 그 조심스러움 속에서 진짜 배려가 자라고 그 배려가 결국 갈등을 예방하는 가장 강력한 해법이 된다는 사실을 그는 누구보다 조용하고 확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현실은 늘 예상보다 빠르게 찾아오고 감정은 생각보다 쉽게 상처받습니다. 그런 현실 앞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에녹처럼 말없이 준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언젠가 누군가에게 따뜻한 울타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사랑은 준비에서 시작된다는 말을 에녹은 고요하지만 묵직하게 증명해냈습니다. 에녹의 덤마 통장 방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이라면 결혼 전 이런 준비를 할 용기가 있으신가요? 결혼도 하지 않았지만 이미 결혼 이후의 갈등까지 미리 설계한 남자가 있습니다. 바로 뮤지컬 배우이자 엠비엔 인기 토크쇼 동치미의 진행자 이노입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에 진정성이 배어있는 그의 고백은 단순한 예능 출연을 넘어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지난 십칠 일 방송된 동치미는 내가 시어머니일까? 며느리일까?
라는 도발적이면서도 현실적인 주제를 중심으로 수십 년 동안 되풀이되어 온 고부 갈등의 뿌리를 파고들었습니다. 단순한 불만이나 하소연을 넘어 실제 경험담과 실용적인 해법들이 쏟아지며 분위기는 점점 뜨거워졌습니다. 돈, 감정에 골이 되다 김태훈의 솔직한 고백. 이날 스튜디오를 가장 뜨겁게 달군 건 배우 김태훈의 진솔한 고백이었습니다. 돈이라는 게 참 묘해요 하며 말문을 연 그는 결혼 전과 후의 경제관념 차이로 인한 가족 간의 미묘한 감정선을 조심스럽게 꺼내 보였습니다. 결혼 전에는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서 그냥 엄마한테 맡기고 일만 했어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까 그 통장을 제가 가져가야 했죠. 엄마 입장에선 당연히 조금 서운하셨을 거예요. 이처럼 단순한 돈 문제가 곧 감정의 골로 이어지는 과정을 그는 솔직하고 담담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엄마의 통장은 따로 있어요. 인호의 현명한 선견지명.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인호의 이야기가 이어졌습니다. 아직 결혼하지 않은 남자. 하지만 누구보다 냉철하고도 다정한 방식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남자. 그의 말 한마디가 고부 갈등이라는 묵직한 주제 속에 신선한 충격을 던졌습니다. 바로 이 말 한마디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조용해졌고 출연자들은 물론 시청자들까지 숨을 고르게 만들었습니다. 인호는 결혼조차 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미 결혼 이후 벌어질 수 있는 갈등까지 염두에 두고 준비해왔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결혼하면 사랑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현실적인 문제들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고부간의 갈등은 돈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애초에 그 불씨를 없애기로 결심했죠. 인호는 그렇게 말하며 자신만의 방법을 조용히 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매달 일정 금액을 따로 모아두는 통장을 개설했고 그 계좌의 카드와 관리 권한은 어머니에게 전적으로 맡겼습니다. 이 단순해 보이는 조치 하나에 가족을 향한 진심과 배려, 그리고 예비 배우자에 대한 깊은 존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이어 엄마가 스스로의 재정적 자율성을 유지하시면 서운함을 느끼실 일도 줄고 아내도 시댁과 돈 얘기를 꺼내는 부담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단순히 갈등을 피하려는 계산이 아니라 모든 관계의 중심에 감정의 존중을 둔 선택이었습니다. 인호의 말은 현실을 미리 직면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진심이었고 단순한 재정 전략이 아니라 가족 간의 불필요한 상처를 예방하려는 하나의 감성적 방어막이었습니다.
듣는 이들의 마음을 두드린 건 그의 방법이 아닌 그 방법에 담긴 진정성 그 자체였습니다. 디테일 속에 숨겨진 배려, 그 통장은 오롯이 어머니의 몫. 순간 가벼운 농담처럼 던진 말 한마디가 대화의 흐름을 다시 집중시켰습니다. 인호는 웃음을 머금은 채 그러나 단호한 어조로 말을 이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런 질문이 생기더라고요. 그 통장은 누가 책임지고 관리하는 걸까? 당연히 제 개인 계좌는 제가 직접 관리하고 있어요. 하지만 어머니께 드린 그 통장만큼은 카드까지 함께 드렸기 때문에 오롯이 어머니의 몫이에요. 언제든 원하실 때, 필요하실 때 자유롭게 쓰실 수 있도록 해놨어요. 그의 설명은 단순한 제도적 준비가 아니라 감정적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정교한 설계로 느껴졌습니다. 돈의 흐름에서 생길 수 있는 불신의 싹을 애초에 자르기 위한 조치였고, 이는 곧 가족 간 신뢰를 지키기 위한 작은 배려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인호는 이어 조용한 목소리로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미리 경계선을 그어놓으면 나중에 혹시라도 생길 수 있는 불필요한 오해나 감정의 상처를 줄일 수 있어요. 실제로 결혼한 친구들 이야기를 들으면 돈 문제 때문에 괜한 서운함이나 갈등이 반복되더라고요. 저도 그 얘기들을 들으면서 나는 어떻게 할까를 많이 고민했어요. 그의 진지한 고백은 단지 한 사람의 개인적인 선택을 넘어 우리 사회에 만연한 고부 갈등이라는 구조적 문제에 던지는 작은 질문처럼 들렸습니다. 단호하지만 따뜻하고 현실적이지만 감정이 살아있는 그의 언어는 출연자들의 공감을 자아냈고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조차 저절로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었습니다. 인호 효과, 현실적인 준비가 곧 배려임을 증명하다. 방송이 끝나기가 무섭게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인호의 이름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인호 진짜 현실적이다. 이런 준비성은 진짜 배워야 해. 결혼을 안 했는데 어떻게 저렇게까지 깊이 생각할 수 있지? 라는 반응들이 실시간으로 쏟아졌습니다. 댓글창에는 감탄과 놀라움이 뒤섞인 공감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특히 결혼 경험이 있는 이들 사이에서는 돈 때문에 가족 간 감정이 상한 적 있다며 그의 방식에 깊은 찬사를 보내는 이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잘 준비된 사람이라는 평가만으로는 인호의 진가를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가 보여준 것은 숫자와 통장을 넘어서 마음의 경계를 미리 설계한 사람이 가진 따뜻한 통찰력 그 자체였습니다. 고부 갈등이라는 예민하고 민감한 문제 속에서도 그는 돈을 단절이 아닌 연결의 도구로 삼았고 상처가 아닌 배려의 출발점으로 활용했습니다.
무엇보다 인상 깊은 건 그의 언행이 꾸밈 없었고 철저히 현실을 기반으로 했다는 점입니다. 사랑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결혼 생활의 실제적인 측면을 그는 감정과 이성 사이의 균형을 통해 설득력 있게 풀어냈습니다. 준비가 곧 배려임을 몸소 증명한 인호의 태도는 단지 시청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낸 것을 넘어 가족 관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한 하나의 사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고부 갈등이라는 오랜 숙제를 마주하고 있는 우리 사회에 조용한 파장을 일으켰고, 그 속에서 시청자들은 단순한 웃음을 넘어서 스스로를 돌아보는 계기를 맞이했습니다. 인호가 전하는 메시지, 사랑은 준비에서 시작된다. 인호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선견지명이 아니라 세대를 넘어 되풀이되는 가족 갈등에 대한 성숙한 접근법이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준비는 단지 통장을 나누는 행동이 아닌 관계를 지키기 위한 섬세한 배려였고, 그 안에는 어머니에 대한 존중과 미래의 배우자에 대한 신중한 사랑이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가족이니까 괜찮다고. 그러나 인호는 말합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한다고. 그 조심스러움 속에서 진짜 배려가 자라고, 그 배려가 결국 갈등을 예방하는 가장 강력한 해법이 된다는 사실을 그는 누구보다 조용하고 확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현실은 늘 예상보다 빠르게 찾아오고 감정은 생각보다 쉽게 상처받습니다. 그런 현실 앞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인호처럼 말없이 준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언젠가 누군가에게 따뜻한 울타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사랑은 준비에서 시작된다는 말을 인호는 고요하지만 묵직하게 증명해냈습니다. 인호의 이러한 현실적인 준비 자세가 앞으로 결혼을 앞둔 많은 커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인호의 이야기가 이어졌습니다. 아직 결혼하지 않은 남자. 하지만 누구보다 냉철하고도 다정한 방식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남자. 그의 말 한마디가 고부 갈등이라는 묵직한 주제 속에 신선한 충격을 던졌습니다. 바로 이 말 한마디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조용해졌고 출연자들은 물론 시청자들까지 숨을 고르게 만들었습니다. 인호는 결혼조차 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미 결혼 이후 벌어질 수 있는 갈등까지 염두에 두고 준비해왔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결혼하면 사랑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현실적인 문제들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고부간의 갈등은 돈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애초에 그 불씨를 없애기로 결심했죠. 인호는 그렇게 말하며 자신만의 방법을 조용히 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매달 일정 금액을 따로 모아두는 통장을 개설했고 그 계좌의 카드와 관리 권한은 어머니에게 전적으로 맡겼습니다. 이 단순해 보이는 조치 하나에 가족을 향한 진심과 배려, 그리고 예비 배우자에 대한 깊은 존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이어 엄마가 스스로의 재정적 자율성을 유지하시면 서운함을 느끼실 일도 줄고 아내도 시댁과 돈 얘기를 꺼내는 부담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단순히 갈등을 피하려는 계산이 아니라 모든 관계의 중심에 감정의 존중을 둔 선택이었습니다. 인호의 말은 현실을 미리 직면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진심이었고 단순한 재정 전략이 아니라 가족 간의 불필요한 상처를 예방하려는 하나의 감성적 방어막이었습니다. 듣는 이들의 마음을 두드린 건 그의 방법이 아닌 그 방법에 담긴 진정성 그 자체였습니다. 그 통장은 오롯이 어머니의 몫이에요. 감정적 균형을 위한 정교한 설계. 순간 가벼운 농담처럼 던진 말 한마디가 대화의 흐름을 다시 집중시켰습니다. 인호는 웃음을 머금은 채 그러나 단호한 어조로 말을 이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런 질문이 생기더라고요. 그 통장은 누가 책임지고 관리하는 걸까? 당연히 제 개인 계좌는 제가 직접 관리하고 있어요. 하지만 어머니께 드린 그 통장만큼은 카드까지 함께 드렸기 때문에 오롯이 어머니의 몫이에요. 언제든 원하실 때, 필요하실 때 자유롭게 쓰실 수 있도록 해놨어요. 그의 설명은 단순한 제도적 준비가 아니라 감정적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정교한 설계로 느껴졌습니다. 돈의 흐름에서 생길 수 있는 불신의 싹을 애초에 자르기 위한 조치였고, 이는 곧 가족 간 신뢰를 지키기 위한 작은 배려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인호는 이어 조용한 목소리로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미리 경계선을 그어놓으면 나중에 혹시라도 생길 수 있는 불필요한 오해나 감정의 상처를 줄일 수 있어요. 실제로 결혼한 친구들 이야기를 들으면 돈 문제 때문에 괜한 서운함이나 갈등이 반복되더라고요. 저도 그 얘기들을 들으면서 나는 어떻게 할까를 많이 고민했어요. 그의 진지한 고백은 단지 한 사람의 개인적인 선택을 넘어 우리 사회에 만연한 고부 갈등이라는 구조적 문제에 던지는 작은 질문처럼 들렸습니다. 단호하지만 따뜻하고 현실적이지만 감정이 살아있는 그의 언어는 출연자들의 공감을 자아냈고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조차 저절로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었습니다. 온라인을 뜨겁게 달군 인호 효과, 진정성이 만든 반향. 방송이 끝나기가 무섭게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인호의 이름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인호 진짜 현실적이다. 이런 준비성은 진짜 배워야 해. 결혼을 안 했는데 어떻게 저렇게까지 깊이 생각할 수 있지? 라는 반응들이 실시간으로 쏟아졌습니다. 댓글창에는 감탄과 놀라움이 뒤섞인 공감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특히 결혼 경험이 있는 이들 사이에서는 돈 때문에 가족 간 감정이 상한 적 있다며 그의 방식에 깊은 찬사를 보내는 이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잘 준비된 사람이라는 평가만으로는 인호의 진가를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가 보여준 것은 숫자와 통장을 넘어서 마음의 경계를 미리 설계한 사람이 가진 따뜻한 통찰력 그 자체였습니다.